안녕하세요, 노랑노랑입니다. 이거 선글라스 파우치, 이거는 영상 좀 있지만 그래도 완성본 보고 설명 좀 드리려고. 얘는 기본적으로 패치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는 솜은 불포함입니다. 이거는 팁 이렇게 면 덧대 있는 뭐 쓰셔도 돼요. 아무 다른 거. 저는 3온스예요. 약간 너무 납작하지 않게, 왜냐하면 선글라스가 보호가 돼야 되니까. 이게 오픈형이거든요. 약간 빵빵하면 서로 잡아주는 역할도 하고 보호도 되고, 저는 선글라스 오픈형이 좋아서 이렇게 했고요. 만약에 오픈형 싫으시면 여기에 똑딱이 달으셔도 돼요. 벨크로나 저는 오픈형으로 제품은 나갑니다. 설명드릴 건데요. 이렇게 패치를 여기에 완성을 하고 그 위에 이 숙려 원단 이 사각을 크게 만들어서 그 위에 덧대는 작업이에요. 제가 이걸 조금 뽑아봤는데 제가 만들었어요. 힘들었어요. 이게 원래 없었거든요. <laughs> 그냥 저한테 느낌대로 도안 없이 했다가 보여드리려고. 요게 이제 패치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제가 지금 사실 여기 원단이 없어가지고 원단으로 보여드리면 너무 좋은데 안 돼서 패치를 이렇게, 이 패치들은 겉바느질이에요. 그냥 그 위에 안감 시접이 없어요. 그냥 이렇게 자유롭게, 제가 좀 근데 여유 있게 드렸죠. 여유 있게 크게 하셔도 되고 자르셔도 되고 시접을 넣으셔도 되고 하는데 그렇게 시접까지 할 만큼 여유는 아니에요. 그냥 그 위에 이렇게 천 자체가 있으면 그냥 바짝 붙여서, 그래서 이건 박음질로 박습니다. 박음질로 바느질 해주시고 지금 밑에 먼저 싹 깔고 그 다음에 이제 숙련이 마름모 전체를 완성을 해서 시접을 넣어서 이 위에 덮어주는 작업인데요. 보시면 여기 하나는 제가 여기 하나는 이렇게 좀 올려줬어요. 역시 이거는 그냥 날 것 그대로입니다. 여기 위에 박음질, 여기 위에는 사실 이 밑에 한번 홈질한 다음에 한 번 더 이 숙력과 원단 넣으면서 한번 해준 거예요. 이런 데가 시접이 그래도 이 속이 보일 정도로, 헉, 어머, <laughs> 이 속이 보일 정도로 터지면 안 되기 때문에 시접은 꼼꼼하게 박음질을 해주시고 패치워크 이 둘레는 그 다음에 이제 이 숙련을 올려주시는 거예요. 숙련을 올리면 이렇게 펼쳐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안감 대고 뒤집는 건데, 안감은 이 먼저 이걸 먼저 그 박음질을 한 다음에 덧대서 전체 이렇게 완성한 다음에 이걸 접어서 이 안감이 보이는 상태에서, 이 뒤집어진 상태에서 완성이겠죠? 공그르기 하시면 돼요. 이게 지금 선글라스 걸이인데요. 이게 좀 불안하다 싶으시면 여기까지 그냥 좀 위치 잘 잡으셔서 보이지 않게 밖에서 하셔도 돼요. 저는 근데 안감에 하고 다 완성해서 뒤집었잖아요. 그때 소매 한번 이렇게 모서리 네 군데만 소매 한 번 더 감침질을 해줬어요. 혹시 이게 또 떨어질까봐. 그래서 얘가 선글라스의 그 고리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안쪽에서 은근히 이렇게 막 엄청, 물론 이렇게 잡았지만 막 엄청 이렇게 막 쏙쏙쏙 빠지진 않아요. 제가 이제 좀 크기도 하지만 물론 작은 건 쏙 빠질 수도 있어요. 쏙 빠질 수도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똑딱이 여기 이 가운데 똑딱이 하셔도 돼요. 제 거는 커서 똑딱이 하기도, 전 이제 여기도 조금 이렇게 오픈형입니다. 이 부분은 제가 이제 여기에 이렇게 원단의 표시를 못 해드리기 때문에 설명을 할 텐데, 여기는 지금 이렇게 오픈, 약간 개방형으로 되어 있다는 거. 그리고 얘 역시 또 꾸밈 이니셜 라벨 여기 해주시고요. 전부 다 마무리해서 뒤집은 다음에, 그리고 이제 여기 리본이 있죠. 이 리본이 이렇게 여기 막아주신 건데 이거는 좀 단단하게 막아주세요. 이 안쪽까지. 왜냐면 이 리본이 그냥 역할이 아니고요. 고리 역할도 해요. 그래서 가방에 이 끈으로 걸 때, 아니면 목걸이로 이렇게 걸으실 때 이렇게 걸으시라고, 여행 갈 땐 목걸이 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한 거기 때문에 이거는 이 리본까지 아이보리색으로 이렇게 티나지 않게 단단하게 꽉 박아서 안쪽까지 단단하게 박아서, 저는 이건 굉장히 여러 번 했어요. 저도 목걸이로 할 것 같아서. 그렇게 해서 단단하게 좀 박아주시고 하면 됩니다. 설명을 다 드렸는지 모르겠네요. 아, 요거. 이거는 그 패치하고 숙려 붙이기 전에 하는 패치죠. 저는 그냥 조금 못난이 실로 했는데, 제가 넣어드리는 실로 지금 위치적으로는 이게 이렇게 있잖아요. 여기 제일 큰 거, 전 이렇게 두 번. 예, 너무 많이 하면 좀 지저분해요. 여기 지금 뭐가 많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전 두 번 정도 했고, 이 패치워크 패키지지만 특징은 조금 자유롭게 하셔도 돼요. 조금 위치 바꿔보셔도 되고, 제가 붙여드리진 않으니까 한번 자유롭게 해보셔도 되고요. 이것도 이게 싫다 그러면 사서 하셔도 되고 해보시면 됩니다. 너무 좋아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이것도 제가 이 보로 원단 제 앤틱 너무 좋아해서 다른 버전, 다른 시리즈로 좀 내보려고 해요. 그때 또 예쁘게 완성하시고 다음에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